안녕하세요, 검은별입니다. 아, 예정대로라면 산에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발등의 절반 정도를 지금 화상을 당해서 산행을 할 수가 없고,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인 이제 남부지방 이제 장마가 시작된다는 소식이 있어서 레인오케이 요거 좀 뿌리려고 나왔는데요. 제가 운전을 못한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생긴 건 트럭도 몰게 생겼는데 운전을 못하냐. 올 삼월부터 드디어 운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구 년식 소나타. 뭐 어떻게 뿌리라는 거야? 어디 보자. 유리면의 오염을 먼저 제거해 주세요. 네. 어디 보자. 아이고, 이거 노안이 와가지고 레인오케이 스피드를 뿌려주세요. 네. 그래서 제가 산에는 못 가니까 지리산 등산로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동네 사람들 <laughs> 아유, 부끄러워. 아유, 창피해. 예, 집에 가서 이거 닦고 집에 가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리산 국립공원에서 제공하는 지도인데 보시는 것처럼 글씨가 너무 작아서 이게 글씨도 크고 가독성이 좋아서 저는 이 개념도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고단에서부터 이렇게 지나서 천왕봉까지, 여기가 지리산 주능선이고 이십오 점 오 킬로미터고요. 주능선 기준으로 서북쪽에 있다고 그래서 여기가 서북능, 어, 약 이십일 점 칠 킬로미터, 비법정 탐방로라 빠져 있는데 중봉 지나서 하봉, 뭐 쑥밭재, 왕등재, 밤머리재까지 동부능선이 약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 구룡폭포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같은 길을 왕복해야 되거든요. 이게 좀 단조롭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지리산 둘레길 일 코스가 있어서 구룡폭포 갔다가 둘레길로 이렇게 원점 회귀, 구룡폭포 순환 코스 이용하시는 것도 좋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이 전남 사무소에서 만든 거여서 여기 굳이 천은사 상생의 길을 <laughs> 넣어놨는데 이건 가벼운 트레킹 코스입니다. 평지, 거의 평지고요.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용혈암, 여기는 나와 있지 않은데 연곡사에도 국보 순례길이라고 있어서 거기도 그냥 쉬엄쉬엄 다녀오기 좋습니다. 예, 역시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설산습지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음, 여기 약수암 삼불사 영원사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가 사실은 칠암자 코스예요. 아마 도솔암이 비법정 탐방로로 이제 묶여서 여기 영원사까지밖에 안 돼 있는데 여기도 괜찮고, 보통은 이렇게 도솔암 지나서 연하천 대피소까지. 많은 분들이 칠성계곡 하면 여기 두지터, 두지동에서 올라가는 코스만 생각을 하시는데 백무동에서 두지동 거쳐서 칠성계곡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기선담 이후로는 예약자에 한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이쪽에 서산대사길이 있고요. 여기도 그냥 걷기 코스입니다. 음, 네, 요 정도. 네, 여기가 이제 정규 등산로고, 이제 비법정 탐방로를 제가 그냥 간단하게 제가 다녀온 걸로만, 제가 안 다녀온 길은 <laughs> 말하지 않겠습니다. 예전에는 여기 용산리 옆에 운지사라는 절로도 정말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그게 뜬금없이 비법정이 되면서 아 진짜 너무하네. 왜 그런 길을 비법정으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운지사 코스가 있고, 운지사 옆에 용산재인가 저수지 하나 그쪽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습니다. 요 바래봉에서.
정령치에서 만복대 가기 전에 여기 상위마을로 내려오는 길이 있는데 N골이라고 해요. 여기 내려오는 코스가 있고요. 노고단에서는 종석대에서 차일봉 거쳐서 영계암으로 내려오는 이 차일봉 능선이 있고, 음, 노고단에서 형제봉, 월영봉 거쳐서 토지 주유소로 내려오는 이 형제봉 능선이 있고요. 외국인 선교사 별장이 있었던 왕시루봉 능선이 있습니다. 피아골에서는 대피소에서 이쪽 삼도봉쯤으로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는 용수암 코스가 있고, 삼도봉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 불무장등 코스가 있고요. 불무장등은 농평마을로 내려갈 수도 있고 반대편 화개 쪽으로 내려가는 코스가 있고, 불무장등에서 통곡봉 거쳐서 황장산 거쳐서 여기 화개장터 옆에 십구 번 국도로 내려오는 여기 예전에는 그 뱀사골에 전적기념관이라고 있었거든요. 지금은 아마 국립공원 사무소가 있는 것 같은데 그 뒤에서 요 반야 중봉 쪽으로 올라가는 십만이 능선이 있고, 이끼폭포에서 묘향대를 거쳐서 뭐 반야봉으로 갈 수도 있고 주능선 쪽으로 나올 수도 있고, 화개재에서는 목통마을로 내려오는 목통골이 있고, 토끼봉에서는 칠불사로 내려오는 코스가 있고요. 근데 연하천 가기 전에 총각샘이 있었고, 그리고 뱀사골에서 연하천으로 가는 와운골이라는 등산로가 있고요. 선비샘에 예전에 의신마을로 내려오는 그 오토바이 능선이라고 있었습니다. 의신마을에서 이제 세석까지 올라가는 이게 대성골인데 이 옆에 큰세계골, 그리고 뭐 영신대, 대성폭포, 수국골, 양진암 뭐 이런 데가 있고요. 음양수에서 거림으로 내려가는 코스가 있습니다. 백무동 가내소 폭포 지나서 장터목으로 갈 수 있는 한신 지계곡 코스가 있었고, 역시 백무동으로 붙는 창암 능선 코스가 있고, 연화봉 지나서 일출봉도 있고요. 이제 이 동부 능선으로 가면 뭐 등산로가 어마어마합니다. 하봉 지나서 마천면 쪽으로 내려오는 등산로가 굉장히 많은데 초암능선 있고 두류능선, 허방다리골, 윗세제 쪽에서 올라오는 뭐 조개골 능선, 내원사 쪽에서 올라가는 장단골, 국골도 있고 이쪽으로 붙는 황금능선도 있고, 국립공원 권역을 살짝 벗어나면 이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 내려와서 철쭉으로 유명한 하동 형제봉이 있고요. 웅석봉 지나서 달뜨기 능선, 덕산으로 내려올 수 있고 백운계곡 쪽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딱바실 계곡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요. 서진암하고 백장암 거쳐서 갈 수 있는 코스도 있고 삼봉산, 백운산, 금대산, 금대암까지 하는 그 능선 코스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대충 지리산 등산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 너무 좀 버벅된 것 같은데 어쨌든 감사합니다.
I'm drowning in fire, even if it's just inside my head. I wanna expire and do all the